앞뒤 좌우분들과 인사 나눌까요? 할렐루야. 예, 힘을 냅시다. 예, 가장 피곤한 시간이죠, 그죠? 어, <laughs> 너무 크게 대답하지 마세요. 예, 옆 사람하고 다시 인사하겠습니다. 아름다운 밤이에요. 예, 눈을 보면서 인사해. 눈을 보면서. 그 왜 아름다운 밤이라고 그랬죠? 예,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 밤이기 때문에 아름다운 밤이다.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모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어, 제가 그 처음에 부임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교회는 영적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걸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영적 분위기가 딱 만들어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끌고 가십니다. 근데 이걸 잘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근데 이게 탁 떨어지면 이걸 끌어올리기가 매우 힘듭니다. 그래서 가을은 결실의 계절이고 기도하는 계절이죠. 여러분, 기도의 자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 딸이랑 이야기를 하는데 하도 말을 안 들어가지고 제가 이런 이야기를, 니는 누구 닮아서 이렇게 말을 안 듣노? 이랬더니 아빠 닮아서 말을 안 듣지. 그러면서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가면서 이야기를 하다가 걔가 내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빠 너무 뭐라 하지 마. 그러면서 아빠 닮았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너무 뭐라 하지 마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하시겠다. 아, 우리를 보면 얼마나 속상하시겠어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성품 닮은 자죠. 그래서 우리를 징계하시지만 끝까지 우리를 징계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그의 품으로 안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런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하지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함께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어, 제가 오늘 고린도전서를 쭉 읽어보니까 고린도전서에서 사도 바울이 지혜라는 말을 서른세 번이나 기록했어요.
이 서신서가 그렇게 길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 지혜라는 말을 고린도 전서에 서른세 번 기록했다는 것은 아주 많이 언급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혜를 강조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고린도 전서를 읽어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고린도 교회는 매우 시끄러운 교회였어요. 아마 뭐, 뭐 지구상에 있는 가장 시끄러운 교회 중에 한 교회였습니다. 왜냐하면 몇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가장 심각한 문제가 뭐였냐면 당파 문제, 당파. 그래서 여러분 아시죠? 고린도 교회 몇 개 당파가 있었다고요? 어, 처음 들으십니까? 어, 네 개 당파가 있어요. 네 개 당파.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이 네 개의 당파가 막 어, 정말 어? 이 서로 싸우기 시작하니까 이 고린도 교회는 엄청난 분쟁에 휩쓸렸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당을 짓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이 바울이 갈라디아서 오 장을 여러분 오늘 가셔서 묵상해 보십시오. 이 바울이 성령의 열매 앞에 육체의 일에 대해서 언급하는데, 이 육체의 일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이 악한 행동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육체의 일을 딱 언급하시면서 그 내용 속에 뭘 넣어놨냐면은 당 짓는 것과 분열함, 이것을 육체의 일로 규정해 놨어요. 그거, 그것만큼 여러분 당 짓는 것과 분열함, 이것이 얼마나 세상적인 일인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당을 지을 수 있어요. 또 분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안 돼요. 왜냐하면 교회는 주님의 몸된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주님이 피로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좀 하세요. 예, 예수님이 교회는 머리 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주인 되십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분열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예요. 지체. 여러분, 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지체입니다. 지체는 어떻게 통일되게 서로를 인정하면서 어, 서로가 하나 되어 가지고 머리의 명령을 받는 겁니다. 교회 안에 친한 사람끼리만 모이면 당이 되는 거예요. 거기서 이야기를 만들면 당 짓는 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당 때문에 말썽이 생기고 분쟁이 생깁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몸된 교회 지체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 되어야 돼요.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켜야 됩니다. 이게 그리스도의 명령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다. 이 문제가 있었다네. 당파 문제. 두 번째 문제는 음행 문제가 심각했어요. 음행 문제. 이 고린도 교회 도시 자체가 아주 음행한 이 음란한 도시였습니다. 이 고린도 제가 가보니까요, 항구 도시이면서 무역의 도시고 우상의 도시예요. 이 세 가지가 함께 있는 것이 참 어렵거든요. 이 그 고린도에서 항구에서 조금 올라가면 그 아프로디테 신전이 큰 것이 있는데요. 그 역사 그, 그 내용을 읽어보니까 여기서 종교적인 매엄이 엄청나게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이 그 신전에 종교 창녀가 있는 거예요.
이런 음란한 문화가 그 고린도 도시를 장악했고, 그리고 그것이 슬며시 어디로 들어왔다고요? 교회 안으로 들어온 거예요. 여러분, 음행은 교회를 무너뜨립니다. 이거 잘 알아야 돼요. 음행이 일어나면 교회 무너지는 건 한 순식간에 무너지는 겁니다. 세 번째 문제는 음행의 문제와 함께 대두되었던 것이 뭐냐면 우상제물 문제예요. 우상제물 문제. 이 고린도 도시 자체가 우상의 도시니까요. 이 시장에 나오는 모든 음식이 다 우상에 바쳤던 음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것 가지고 막 싸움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은 모든 것이 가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모든 것을 다 먹을 수 있다. 그런데 그 다 먹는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먹고 마실 때마다 누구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것을 먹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지 아닌지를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상제물 문제 때문에 시끄러웠어요. 네 번째는 송사 문제입니다. 송사. 송사는 재판 문제죠. 이 교회 문제를 교회에서 해결하지 않고 세상 법정으로 가져간 겁니다. 그러니까 온 고린도 도시 안에 교회 문제가 파다하게 퍼져버렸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고 욕을 먹는 겁니다. 그러면 교회 오고 싶은 사람이 있겠습니까? 교회 가면 재판해야 되는데 세상 제 법정에 다 나가는 거니까 이것 때문에 교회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다섯 번째, 은사 문제. 은사 문제. 고린도 교회 안에는요, 다양한 은사가 있었습니다. 고린도 십이 장, 십삼 장 보면 어마어마한 은사가 많았어요. 그런데 그 은사 때문에 싸우기 시작했어요. 은사 때문에. 여러분, 저는 목사로서 이 부분이 참 이상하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은사는 누가 주신 겁니까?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것을 받아가지고 은사를 행하는데 싸운단 말이에요. 이게 너무너무 이상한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가만히 보면 이 은사는 절제돼야 돼요. 절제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내키는 대로 은사를 사용하면 교회는 시끄러워질 수 있습니다. 나에게 달란트가 있죠. 이거는 공동체를 위해서 절제돼야 돼요. 질서 있게 사용해야 돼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일 잘하는 사람이 문제를 일으킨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런데 제가 다섯 가지, 더 그 이외에도 더 몇 가지 있는데 아주 중요한 거 다섯 가지만 말씀드렸는데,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를 이렇게 시끄럽게 한 진짜 근본이, 근본적인 원인이 뭐냐면은, 제가 설교 딱 서두에 시작하면서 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까? 지혜가 몇 번 있다고요? 다 잊어먹었죠? 지혜가 고린도전서 몇 번 언급된다고요? 서른세 번. 그래서 이 지혜가 없기 때문에 그렇던, 지혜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 지혜가 없으면 분쟁이 일어나요. 지혜가 없으면 음행하게 돼요. 지혜가 없으면 남을 비방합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전서에서 지혜에 대해서 서른세 번이나 언급했다는 것은 그만큼 고린도 교회에 지혜가 없단 말이에요. 그 짧은 서신에 서른세 번이나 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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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혜 했다는 것은 그만큼 고린도 교회에 지혜가 부족했다는 겁니다. 그럼 지혜가 뭘까? 지혜가 뭘까? 제가 찾아보니까 당시 헬레니즘 문화에서는 지혜롭다는 말은 뭘 뜻하느냐면 말을 잘한다는 것을 뜻해요. 말을 잘한다. 쉽게 이야기하면 말을 잘하면 지혜롭다고 생각해요. 요즘에도 그렇죠. 말 잘하는 사람이 지혜롭게 보이잖아요. 내 설교를 듣고 있죠. 저도 어, 저는 원고를 다 적어야 돼요. 제가 어, 이게 말이 좀 어눌합니다. 그래서 원고를 다 적, 하나하나 다 이렇게 적어놓고 내가 몇 번 연습하고 오늘도 몇 번 연습하고 올라오거든요. 근데 어떤 목사님들은 예전에 제가 저 섬겼던 목사님은 쪽지를 딱 적어 올라갑니다. 설교 시간에 쪽지를 세 개 딱 적어 올라가가지고 그걸 가지고 설교를 하시는 거예요. 저는 너무나 놀라워. 말을 너무나 잘하세요. 내가 너무 부러워. 지금도 부럽어요. 지금도. 근데 이 그 당시 헬라 사람들도 어떻게 생각하냐면 말을 잘하면 지혜롭다고 생각해요. 이걸 헬라어로 소피아라고 합니다. 소피아. 소피아는 무슨 뜻이냐면은 우리에게 지혜가 있어요. 이 지혜가 발현되는 것이 말이라고 생각해요. 지혜가 딱, 그러니까 우리의 말을 통해서 지혜가 딱 발현돼요. 그래서 헬라는 철학자들이 굉장히 유명했잖아요. 철학자들이 지혜로운 거예요. 그 좋은 철학을 딱 이렇게 가르치면 사람들이 막 모여드는 거예요. 이게 소피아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일 장 십칠 절 보여주실까요? 일 장 십칠 절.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복음을 전하는 것은 말의 지혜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전한 것이 아니라고 선언합니다. 말의 지혜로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복음은 말 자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말을 잘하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럼 복음은 뭐냐? 고린도전서의 복음은 십자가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복음은 뭐라고요? 십자가라는 겁니다. 요즘 새벽기도 시간에 잠언서를 우리가 강해를 하고 있는데 잠언서에서도 지혜를 굉장히 강조합니다. 이 잠언서에는 제가 찾아보니까 지혜라는 단어가 백이십삼 번 나와요. 많이 나오죠. 그 다음에 명철이라는 단어도 사십오 번 나와요. 그리고 슬기롭다 이런 단어, 단어들이 열여덟 번 나와요. 이 지혜와 연관된 단어들이 그 외에도 여러 군데에서 지혜와 연관된 단어들이 쫙 나옵니다.
그런데 잠언서에서 말하는 지혜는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세상적인 지혜 또는 세상적인 슬기로움을 지혜라고 말하지 않아요. 이 잠언서는 아주 단순하게 봅니다. 잠언서에서 말하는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 한 번만 강조하는 것이 아니고 잠언서 내내 강조합니다. 반복한단 말이에요. 반복은 뭐라고 그랬죠? 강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지혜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참 지혜이고 십자가의 도를 믿는 것이 참 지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는 것은 나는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이건 내 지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주시는 지혜인 줄 믿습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으로 돌아갈까요? 오늘 본문 이 장 일 절입니다. 자, 그런 이제 생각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일 절 시작. 형제들아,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하여, 아니하였나니.
여기도 또 강조하죠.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가서 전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을 가지고 전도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헬라 사람들이 생각하는 지혜는 말을 잘하는 거, 사람을 잘 설득시키는 거, 이걸 수사학이라고 그래요. 사람 앞에서 말을 하는 거, 이게 수사학이거든요. 수사학이 헬라 철학에는 굉장히 유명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학문의 정점이 수사학이에요. 말을 어떻게 할 거냐, 말을 해서 사람을 어떻게 설득시킬 거냐. 이렇게 말의 기술을 가지고 사람을 잘 설득시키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런 말의 기술로 고린도 사람들을 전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럼 뭐로 전도했느냐? 자, 사 절 오 절입니다. 사 절 오 절 띄워보실까요? 사 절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내 말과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오 절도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이십니까?
아멘.
무슨 말인지 알아들으셨어요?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세상의 말의 기술을 가지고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 가지 미사여구나 언변을 가지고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에요. 복음은 그렇게 증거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뭐로 했느냐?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을 의지해서 복음을 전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복음의 역사는 성령의 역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예수를 믿고 있다는 이것은요, 성령께서 나에게 역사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믿으십니까?
소리가 작아요. 예수를 믿으십니까? 그럼 성령께서 여러분들에게 예수 믿을 마음을 주신 거예요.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몰라요. 말에 있지 않아요. 말에. 복음은 말에 있지 않습니다. 조선에 왔던 외국 선교사들은 한국말을 잘 못했어요. 처음에. 물론 연습도 하고 공부도 하고 한국에 도착해가지고 조선에 도착 노력은 많이 했겠지만 굉장히 한국말 하는 것을, 조선말 하는 걸 어려워했습니다. 유화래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계신데요. 이분의 본명은 뭐냐면 플로렌스 루시라는 사람이에요. 플로렌스 루. 이분은 이제 광주, 전남, 전북, 특히 이제 광주, 전남 쪽으로 전도를 많이 하셨는데 나중에는 광주 수피아 여고의 교장으로 오랫동안 재직했습니다. 이 수피아 여고는 유진벨 선교사, 유진벨 여러분 재단을 한번 쳐보십시오. 사대가 한국에 와가지고 그 한국에서 선교를 했던 아주 뭐 우리나라에는 너무나 고마운, 기독교에서 아주 고마운 가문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교장을 오랫동안 지내셨던 분인데 이분이 전라도에 와가지고 선교사로 왔으니까 여러 가지 사역을 하면서 이제 다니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전라북도 진안군에 가가지고 어떤 교회를 방문했는데 오는 온 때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그래서 선교사가 오니까 성도들이 모여가지고 외국인 코쟁이 선교사가 오니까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그래도 뭐라도 성도들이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뭘 먹고 싶냐고 이렇게 물었어요. 그 유아래 선교사가 그때 말을 잘 못할 때였거든요. 유아래 선교사가 너무 먹고 싶은 걸 이야기하는데 뭐라고 이야기하는, 남자를 좀 삶아주시오 이랬어요. 남자를 좀 삶아주시오. 성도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뭐 선교사가 와가지고 남자를 삶아달라니 무슨 말이냐. 그래서 알고 보니까 감자를 좀 삶아주시오 이 말이었어요. 감자를. <laughs> 그러니까 이 말이 잘 안 통했단 말이에요. 그런데요, 그 당시 선교사는 조선말을 잘 못해도 다 복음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말로 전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 그 초기 교회에 서양 선교사들이 와가지고 아주 뜨름뜨름하고 말로, 어떤 때는 그 한문을 배워온 그거로 필답을 해가지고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그 복음을 듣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회심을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복음은요, 사람의 말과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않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럼 어디에 있느냐? 십자가의 능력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 능력 때문에 그들이 회심하는 겁니다. 여러분, 복음은 십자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확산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에 왔던 대부분의 선교사들은 이십 대 초반이었어요. 여러분, 요즘, 요즘 시대도 이십 대 초반 우리 청년들 보십시오.
완전 애잖아요. 그런데 그분들은 그 당시에 와가지고 조선에 있는 민중들을 깨우쳤어요. 그리고 죽어갔어요. 그리고 한평생을 이 조선 땅에 죽고 자기 자녀들에게 너도 여기 와서 선교를 하라고 그렇게 유언을 했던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럼 이게 뭐예요? 말의 능력에 있지 않는 것입니다. 말에 있지 않아요. 복음은 어디에 있는 거예요? 십자가의 능력으로부터 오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오늘 원하옵는 것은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듣고 십자가의 은혜, 십자가의 능력을 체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요, 말이 너무 많아. 솔직히 안 그렇습니까? 저부터 시작해 말이 너무 많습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요, 말 자체를 하지 말라는 이런 말이 아닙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내 말보다 십자가의 능력이 드러나야 교회가 살고 가정이 산다는 거예요. 이게 원리예요. 이게 원리. 여러분, 여러분 가정 안에서 자기의 십자가를 묵묵히 지는 사람이 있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가정을 살려주시고 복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가정에요, 십자가를 지는 한 사람만 있어도 가정은 무너지지 않아요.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교회도 마찬가지로 생각합니다. 교회 안에 세상적인 말을 많이 하기보다 십자가를 지는 사람이 많으면 그 교회는 반드시 성장하고 복음의 능력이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절 보십시오. 오늘 결론 이 절. 제 이 말씀에 정말 은혜를 받고 도전을 받았어요. 이 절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너희 중에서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은 그 당시 석학이었습니다. 그렇죠? 세상에 이 세계 학문을 공부했던 사람이에요. 로마 시민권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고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율법으로는 흠이 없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고 선언했어요. 여러분, 이 선언은요 정말 놀라운 선언입니다. 나는 십자가 외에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했다. 이 십자가를 바라보기로 작정했다. 이 십자가에서 생명이 있음을 내가 보고 느끼고 경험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보다 더 큰 하나님 강력한 복음의 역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내 모든 것을 내려놓겠다는 거예요. 십자가 앞에서. 그리고 나의 모든 행동과 말을 통해서 뭐가 드러나게 만든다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드러나게 하겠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진짜 믿음이 뭐냐? 정말 십자가 은혜가 내 삶을 통해서, 내 입술을 통해서, 또 나와 관계된 사람을 통해서 드러나는 겁니다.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십자가가 드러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십자가는요, 저주입니다. 미련한 것이었어요. 고린도전서 일 장에 보면 십자가는 미련한 것이에요. 그런데 이 미련한 것을, 그렇죠. 십자가는 그 위에 가면 죽는 거예요. 그런데 이 미련한 것을 믿으면 생명이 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길을 열어놓으셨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것은 뭐 어떤 길을? 십자가의 길을 통해 가지고 말을 많이 하고 내가 내 자랑을 많이 한다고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를 더 겸손히 여기고 나를 낮추고 십자가가 드러나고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감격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 위에, 여러분 가정 위에, 여러분 삶 가운데 크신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